안녕하세요. 저는 트위치에서 방송을 하고 있는 스트리머 크리스입니다. 먼저 저의 말과 행동으로 인해 큰 피해를 끼치고 실망을 드린 시청자분들께 죄송합니다.
이게 뭐야 크리스? 어? 이거 뭐냐고 이거! 크리스 이거 어떻게 만들었어? 어디서 났어 크리스? 이거 본인이 만든 거 아니야? 귀요미 크리스로 했네.
안 죄송해!
<laughs> 아니 망치를 어? 자, 귀요미 크리스 버전으로 간 것 같네요.
죄송합니다.
잘 만들었는데 그걸 왜 거기다 썼어 크리스로? 어? 잘 만들긴 했는데 숫자 키를 눌러서 자동시키잖아.
죄송합니다.
염병을 하고 있네 그냥.
죄송합니다.
어? 잘 만드는데 시간 많이 걸렸을 것 같은데 크리스.
죄송합니다.
귀요미 크리스 버전으로 만들었네.